적극 가왕 이에서 완벽한 점수로 역사를 쓴 십 대 트로트 천재 황민호. 성장 이야기와 무대 뒤의 감동적인 순간. 일. 황민호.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다. 지난 밤, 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 적극 가왕 이에서 황민호 군은 첫 방송에서 전례 없는 올인장을 받으며 심사위원과 관객들 모두를 압도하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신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황민호 군의 나이는 겨우 십 대, 그럼에도 그의 실력은 나이를 훨씬 초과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첫 방송에서 그가 펼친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고 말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담아낸 감정 전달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모든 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놀라운 감정 표현력에 대해 감탄을 금치 못했으며, 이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의 영역을 넘어서 장래의 미래를 향한 첫걸음처럼 느껴졌습니다. 삼. 어려운 환경을 이겨낸 황민호, 꿈을 향한 끊임없는 노력. 황민호 군의 성장 배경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황민호 군의 어머니는 베트남 출신으로 어린 시절부터 그와 그의 가족은 다양한 문화적 차이와 편견에 직면해왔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황민호 군은 자신의 꿈을 향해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황민호 군은 종종 어머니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며 자신의 성공을 어머니에게 돌렸습니다. 베트남에서 온 어머니는 황민호 군에게 늘 큰 힘이 되어 주셨고 그에게 꿈을 추구하는 힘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또한 황민호 군은 어려운 순간마다 어머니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제게 큰 힘이 되었다고 회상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좋아했던 황민호 군은 다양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트로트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큰 자금적 지원이 없었고 주변 사람들의 편견도 그를 짓누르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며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트로트 음악에 대한 그의 사랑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그의 인생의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사. 황민호 군의 형, 음악적 영감의 원천. 황민호 군에게 있어 형의 존재는 단순한 가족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형은 그에게 음악적 영감을 주는 중요한 멘토이자 스승 같은 존재였습니다. 황민호 군은 형에 대해 형은 제 삶에서 가장 큰 멘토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형은 황민호 군이 음악을 시작할 때부터 함께해주며 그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형은 언제나 황민호 군에게 진지하게 음악에 대한 조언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돕기 위해 여러 방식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형의 따뜻한 격려와 깊은 이해는 황민호 군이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정 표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황민호 군은 형의 조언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 음악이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며 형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형은 그에게 늘 끊임없는 열정과 인내를 강조하며 그의 음악적 표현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형의 존재는 황민호 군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음악을 향한 깊은 열정을 지속할 수 있게 한 큰 원동력이었습니다. 오. 첫 방송의 감동적인 무대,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 적극 가왕 이 첫 방송에서 황민호 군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만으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놀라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완벽한 작품이었으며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그려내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황민호 군의 무대는 그의 나이를 믿기 어려운 수준의 감정 표현과 무대 매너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을 관객과 심사위원에게 온전히 전달하며 그 어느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가 단순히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노래에 담긴 스토리와 감정이 그 자체로 훌륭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잘 맞추는 수준을 넘어 그 안에 깊은 감정과 이야기가 녹아 있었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황민호 군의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 했으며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깊고 풍성한 감정 표현으로 가득 찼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 뒤에 숨겨진 노력과 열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육. 황민호 군의 포부와 꿈, 트로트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황민호 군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그의 음악적 경로가 글로벌 음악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는 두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싶습니다. 한국인이든 베트남인이든 중요한 것은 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지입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볼 수 있듯이 황민호 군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인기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의 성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세계 무대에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자 하는 그의 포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황민호 군은 이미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그가 만들어 갈 음악의 여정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글로벌 음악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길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칠. 국제음악계의 황민호 극찬, 글로벌 스타로의 가능성. 황민호 군의 무대는 단순히 국내의 열광을 넘어서 국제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노래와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인 로버트 헤이스는 황민호 군의 무대에 대해 그의 감정 표현과 무대 매너는 경험이 풍부한 아티스트들을 능가한다며 그의 무대가 전 세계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음악 전문지인 뮤직테크 매거진은 황민호 군에 대해 그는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가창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 덕분이라며 그의 음악적 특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음악평론가 타카시 유 이백칠십오는 황민호 군은 일본의 엔카 음악과도 유사한 트로트 장르를 통해 일본 관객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며 그가 일본에서 공연을 펼친다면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팔. 황민호 군의 미래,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황민호 군의 성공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 무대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예술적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향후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황민호 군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황민호 군의 다음 무대와 행보는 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음악의 미래를 여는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쓴 음악의 역사는 단순히 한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질 것입니다.